안녕하세요. 서울둘레길 21코스 중 잔잔하고 걷기 좋은 코스로 서울둘레길 12코스 관악산자락 호암산 코스에 왔습니다. 신림선 관악산역에서 내려서 좌측을 보면 청룡산이 보이고요. 우측으로는 관악도서관이 보여요. 관악산 일주문입니다. 이 길을 쭉 따라서 좀 걸어 들어가다 보면 서울둘레길 12코스 안내판이 있고요. 서울둘레길은 요 주황색 리본을 잘 보고 가시면 돼요. 5분 내에 리본이 안 나오면 길을 잘못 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주문에서 5분 정도 걸어다 보면 물레방아가 보이고요. 우측으로 서울둘레길 표시판이 있습니다. 일주문에서부터 호압사까지 이런 계단이 5개가 있는데 그리 어렵지는 않습니다. 가다 보면 관악산 연주대 정상도 보이고요. 서울둘레길 12코스는 소나무가 많은 잔잔한 오솔길 스타일입니다. 칼바위 쪽으로 가지 말고 아래 데카 계단으로 내려가면 돼요. 보덕사가 있고요. 여기까지는 일주문에서 약 1.4km 40분 정도 걸립니다. 잔잔하니 진짜 걷기 좋은 길들입니다. 보덕사를 지나서 10분 정도 걷다 보면 족구장도 나오고요. 이 계단을 지나서 조금 가다 보면 좌측으로 잣나무 숲이 나오고요. 그 뒤로는 메타세쿼이아 숲이 나옵니다. 쭉쭉 뻗은 것이 시원시원하니 보기 좋아요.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쉬었다 가는 것도 좋아요. 보기 좋죠? 잣나무 숲에서 나와서 소나무길을 조금 걷다 보면 천주교 삼성산 성지가 나오는데요. 관악산 일주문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약 2.5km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저는 여기서 10분간 쉬며 기도도 하고 호압사로 넘어갑니다. 호압사로 가는 길인데요. 깔딱고개가 나와요. 10분 정도 올라가는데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관악산 일주문에서 호압사까지는 약 3km 1시간 20분 정도 걸리고요. 여기서 저는 좀 쉬었다가 갑니다. 호압사는 1593년 무학대사에 의해서 지어졌다고 합니다. 바로 옆에는 잣나무 산림욕장이 있는데 석수역 방향이고요. 여기에도 쉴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피톤치드를 마시며 쉬었다 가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잣나무 숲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 데크길을 따라서 쭉 돼 있고요. 가다 보면 불영암 쪽인데요. 불영암으로 올라가는 표지판이 나오는데 불영암으로 가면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서울 둘레길을 따라서 쭉 가면 편안하고 평탄한 길이고요. 관악산 일주문에서부터 석수역까지는 약 6.5km 3시간 정도 걸리는데 휴식시간 30분 포함입니다. 잔잔한 서울둘레길 12코스 호암산 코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